어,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나 또 예술가와 같이 대중 앞에 서는 사람, 대중 앞에 서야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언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언제라고 대답할까요? 거의 대다수가 데뷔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말할 거예요. 처음으로 무대에 서거나 혹은 선수로 처음 경기에 나서게 되거나 할 때 그 심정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떨리고 긴장될 겁니다. 첫 무대는 음, 처음으로 대중 앞에 자신을 내보이는 순간이고 그동안 자신이 준비했던 모든 것을 보여주어야 되는, 자신의 첫 인상을 강렬하게 남겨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 데뷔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목사인 저에게 있어서 예, 언제가 데뷔 무대였을까요? 어, 여러 데뷔 무대가 있었겠지만 예, 제가 이제 처음 교육전도사로 이렇게 어, 임명을 받고 처음 강단에 섰을 때 그때가 이제 저에게는 첫 데뷔 무대가 될 수 있었겠죠. 예, 그때 설교 예, 거의 한 이 주 넘게 보름 가까이 준비했습니다. 예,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예, 앞에서 설교했던 본문도 지금도 기억납니다. 예, 그 기억이 지금도 아주 생생한데요. 예, 아주 많이 긴장했던 기억이 나고요. 또 우리 교회 처음 부임해서 또 이렇게 강단 앞에 섰을 때도 참 많이 긴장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 데뷔 무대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에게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는 아주 중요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러니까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첫 표적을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등장하는 이 표적이라는 표현은요, 요한복음에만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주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요, 그 기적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다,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는 이 특별한 사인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표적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물이 포도가 된 이 사건은요, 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행하신 이 첫 표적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연하게 벌어진 사건 같죠. 하지만 이 사건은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메시지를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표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첫 표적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가나 혼인잔치에서 보여주신 이 첫 표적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 혼인잔치에서 벌어진 아주 큰 위기에서부터 시작돼요. 아마도 마리아와 가까운 사람이거나 혹은 그의 친척의 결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그 결혼식장에 있었고 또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혼인잔치에 아주 큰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죠? 무슨 일이죠? 예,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지금 뭐 우리 눈으로 보면 포도주 떨어진 게 뭐 그렇게 큰 문제냐, 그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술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은 예, 앞에 가서 어디 마트 가서 사오면 됩니다. 예, 우리는 사진 않겠죠? 우리는 술 안 마시니까. 하지만 이제 이때는 문화니까. 예, 문화. 예. 자, 하지만 이제 당시에 뭐 우리로 보면 앞에 가서 사오거나 빌려오거나 하면 되는데 이때 당시에는요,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아주 큰 문제였고 매우 큰 위기의 순간이었어요. 지금도 결혼식은 뭐 한 가정의 아주 큰 잔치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도 해주고 아주 성대하게 결혼식을 치르지만 예, 예수님이 사셨던 시대의 결혼식은요, 말 그대로 온 동네의 잔치였습니다. 동네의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거의 열흘에 가까운 시간 동안 아주 큰 잔치를 여는 아주 크고 성대한 행사였어요. 이렇게 크고 성대한 잔치였기 때문에 이 자녀의 결혼을 앞둔 부모들은요, 오랫동안 이 잔치를 준비해야만 됐습니다. 특히 포도주는 잔치에 있어서 아주 가장 중요한 음료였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 포도주를 준비하면서 집안에 묵혀놓고 있는 것이 상례였어요. 그런데 이 포도주가 잔치의 중간에 떨어졌다? 한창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 중간에 떨어지게 되었다? 이것은요, 그만큼 부모가 자녀의 결혼식에 대해서 소홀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온 동네의 잔치를 경히 준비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요, 혼인잔치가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예고되지 않는 잔치의 종료는 초대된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큰 실례였습니다. 모욕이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온 동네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막 한창 잔치가 무르익어 가고 막 이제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면서 이 잔치를 즐기고 있던 그 순간 갑자기 이 잔치의 주인이 잔치가 끝났다. 그러니 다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예. 만약에 예, 여러분이 임영웅 콘서트에 딱 갔는데 한창 이제 멋있게 앞에서 막 콘서트를 하고 있었어요, 임영웅이. 그런데 갑자기 아, 갑자기 노래하기 싫어졌다고. 중간에 한창 지금 막 클라이막스에 다다랐는데 갑자기 노래하기가 싫어졌다고, 마음이 갑자기 우울해졌다고 하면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그 기분이? 네, 당장 환불해라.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 잔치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요, 이거보다 훨씬 큰 결례였어요. 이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 잔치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아주 큰 모욕으로 받아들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생기면 그 부모들은 법적인 고소를 당하는 일들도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당시 문화적인 배경으로 보면 잔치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아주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혼인잔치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온 동네의 잔, 축제가 파장될 위기를 뜻하는 것이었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던 이 기쁨의 축제가 급격하게 식어버리고 온 동네의 잔치가 파장되어 버리고 끝나버리는 그런 위기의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마리아가 등장하죠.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이 잔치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그녀는 바로 예수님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의 이 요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해석들을 내놓고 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것이다. 혹은 포도주가 떨어져서 심리하던, 심리하던 중에 아들을 이제 만나니까 어때요? 넋두리를 한 것이다. 뭐 등등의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물론 이 마리아의 말이 참 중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마리아의 말이 아니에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유심히 보아야 될 것은 바로 이 마리아의 말에 예수님께서 무슨 대답을 하시느냐예요. 무슨 대답을. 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마리아의 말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죠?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어떻게 보면 참 버릇이 없죠, 예수님. 어머니도 아니고 여자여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호칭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지금 포도주가 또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이 포도주가 떨어진 이 상황은 자신과 아무런 관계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리아의 요청에 아주 차갑고 매몰차게 거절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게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마리아의 요청을 무시하고 계시거나 혹은 매몰차게 거절하고 있는, 매몰차게 거절하고 대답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혹은 어, 이 마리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차갑게 대하고 있는 그러한 태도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마리아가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한 거였어요. 여러분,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할 때요, 여러분, 내 때는 어느 때를 얘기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얘기하실 때 내 때. 자, 이, 내, 이 때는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을 받으실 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을 받으실 때가 언제입니까, 그러면? 모르세요? 언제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승리의 주님으로 영광 받으시고 찬양받게 될 그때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아직 내가 내 영광을 나타낼 때가 아닙니다. 내가 내, 내가 받을 하나님의 때가 따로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었던 오해가 바로 이거예요. 자, 마리아에게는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마리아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천사들로부터 잉태한 그 아이가 메시아라는 계시를 이미 들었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 일 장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으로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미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 이 메시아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마리아가 생각했던 메시아의 모습 어떤 것이었을까요? 신적인 능력으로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시는, 일으키시는 분으로 봤던 거예요. 그녀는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신적인 능력으로 포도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있는 분으로 믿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위기의 순간에서 당신이 이 포도주를 만들어내게 된다면 사람들이 당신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겠느냐. 사람들이 당신을 따르게 할 좋은 기회가 아니냐.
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 기대가 잘못된 믿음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세요. 여자여, 나는 그런 식으로 영광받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기적을 보이고 능력을 나타내서 모든 사람들이 내 그 기적을 보고 줄줄줄 따르도록 하고 또 그 사람들이 나를 왕으로 세워서 그 누가 보기에도 놀라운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내 영광을 받을 때가 따로 있고 그때는 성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이고 그 모습은 당신이 혹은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내 영광을 나타낼 때는 화려하게 능력을 과시하는 방식으로 드러나지 않고 또한 메시아가 받는 영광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이 메시아의 영광은 사람의 시간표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오는 것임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리아의 오해를 교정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한 가지 표적을 드러내 주세요. 지금 내가 내 영광을 나타낼 때는 아니지만 어떠한 모습으로 내가 내 영광을 드러내게 될지 하나의 그림자로서, 모형으로서 표적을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물을 포도주로 바꾼 사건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어떤 순서로 이 표적을 보여주셨는지는 제가 뭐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여, 여기 계신 분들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여섯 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이 가득 찬 물을 모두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물을 채우신 그 항아리의 용도예요. 오늘 말씀은 그 항아리가 무슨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이야기하죠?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자, 이 말씀은 이 항아리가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한 항아리였다라고 설명하죠. 자, 당시 유대인들은요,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었어요. 근데 우리도 씻잖아요. 뭐가 다른 걸까요? 그들이 이렇게 손을 씻는 이유는요, 자신의 정결함을 위함이었어요. 물로 몸을 씻으면 그들이 죄로부터 깨끗해진다라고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거예요. 자, 제가 음식을 그때 숟가락으로 밥 안 먹었죠. 그 사람들은 뭘로 먹었죠? 손으로 먹었습니다. 자, 제 몸에 죄가 묻어 있어요. 자, 아직 부정한 상태예요. 자, 손으로 음식을 집어서 먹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이 죄가 내 몸 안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죠? 물로 손을 씻어서 이 손을 정결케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음식을 어, 먹게 되었을 때 이 죄가 내 몸속으로 들어오지 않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규례에 따라서 열심히 자기 몸을 씻었습니다. 손뿐만이 아니라요, 발도 씻고 온몸을 물로 씻었어요. 이렇게 몸을 물로 씻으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깨끗해질 것으로 여기면서 열심히 씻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의 이러한 생각들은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물로 몸을 씻으라라고 하신 이 명령이요, 실제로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건지 전혀 모른 채 습관적으로만 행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몸을 물로 씻어라, 너희 몸을 정결케 하라 라고 하셨을 때 그 이유는 뭘까요? 왜 정결케 하라고 하셨을까요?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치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인식하고 자각하고 볼 수 있도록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죄와 연약함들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모든 죄악들이 정결해지도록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러한 마음들, 그러한 중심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지금 어떻게 행하고 있습니까? 그런 마음들은 하나도 없어요. 이제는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물로 자신을 씻으면 어때요? 알아서 자신이 이 죄로부터 정결케 될 것으로 여기고 습관적으로, 종교적으로 행할 따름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의도를 완전히 망각했습니다. 이 말씀을 형식으로 바꾸어 버렸고 껍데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정신은 다 빠져있는 껍데기, 형식들만 붙들고 있는 것이 이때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즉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여섯 개의 항아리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렇다면 자, 예수님께서 물로 가득 채워라 라고 하셨던 이 항아리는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옛 질서의 상징이에요. 옛날 것. 사람을 정결케 하는 옛 질서, 옛 방식, 옛 법의 상징이었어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있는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은 이제 옛 질서는 어떻게 되었다? 끝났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끝났다. 그리고 새로운 질서가 누구를 통해서? 나 예수를 통해서 새롭게 도래하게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로 몸을 정결케 하는 시대는 이제 끝이 났다. 이제는 나 예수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거죠. 이제는 물로 몸을 정결케 하는 옛 시대는 완전히 끝이 났고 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서 정결케 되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
도래하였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상징적으로 선언하고 계신 거예요. 몸을, 몸, 물로 몸을 정결케 하는 방식은요, 계속 씻어야 되잖아요. 더러워지면 또 씻고 또 씻고. 하지만 이제는 그것마저도 껍데기와 형식만 남아있지만 이제는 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영원토록 깨끗해지고 영원토록 정결해지는 그러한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만드신 이 포도주를 맛본, 만드신 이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이 여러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하니라. 자, 사람이 취하면 어떻게 돼요? 안 취해 보셔서 모르시죠? 자, 사람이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각이 떨어집니다. 미각이. 그래서 나중에는 이것이 좋은 포도주인지 나쁜 포도주인지를 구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잔치에서는 의뢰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냈다가 점점 나쁜 포도주를 내는 게 그때 당시 상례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드신 포도주가 어찌나 맛있었는지 취해서 미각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도 금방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옛 것과 새 것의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근본적인 차이. 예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시는 이 질서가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이 연회장의 입을 빌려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새 시대는 우리 모두가 확실하고 분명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놀라운 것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지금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사건은, 이 표적을요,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자, 예수님은 이 놀라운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계세요. 첫 번째는 우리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자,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자, 포도주가 없는 잔치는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는 말 그대로 파장입니다. 파장. 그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즐거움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냥 수치와 절망밖에 없어요. 자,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가 파장이고 끝인 것처럼 예수님 없는 인생 역시도 파장이라는 거예요. 끝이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국의 기쁨, 천국의 즐거움, 이 모든 것을 가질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고 체험할 수도 없는 이 세상 사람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그 어떠한 소망도 기대도 할 수 없는 철저한 파산자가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이 선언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왜 영적인 파산자입니까? 왜요? 왜 포도주가 끊겨버린 잔치처럼 모든 인생들이 왜 이렇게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문제죠? 이 땅의 모든 인생은 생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겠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내보겠다라고 하는 그 인간의 선언이 하나님으로부터의 영원한 단절을 초래하게 되었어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늘의 복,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천국의 모든 축복으로부터 인간들이 단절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영적인 파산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모든 것을 주신 왕으로부터 인간들이 다 떠나버렸기 때문에 응당 모든 사람들은 말 그대로 영적인 파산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영적인 수치와 이 영적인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온갖 신화들과 구원의 방식들, 옛 질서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마치 유대인들이 자신의 정결을 위해서 열심히 몸을 씻었던 것처럼 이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옛 질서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돈이 많으면, 안정적인 삶만 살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원하던 위치 가운데 올라갈 수만 있다면, 권력이 있다면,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안정하다면, 내 자녀들이, 내, 나는 안 됐어도 내 자녀들이라도 잘 되기만 한다면 내 인생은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다. 내 인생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철저한 거짓 가르침 속에서, 그 철저한 거짓 옛 질서 속에서, 거짓 질서 속에서 살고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영적 파산이 해결되나요? 그렇게 되지 못한다는 거죠. 아무리 가져도 끊임없이 더 갖기 위해 혈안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바벨탑을 쌓는 것이 지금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안정된 상황이어도, 아무리 잘 돼도 앞날에 대한 두려움들 속에서, 끊임없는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리고 끝내는 그 인생 가운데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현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끝나버린 잔치 가운데, 이 파장난 인생 가운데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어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언하시고자 하는 두 번째는 뭡니까? 예수님은 이 비참한, 이 파장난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시고 이 새 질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신 것처럼 옛 질서 속에 갇혀 살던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영적인, 우리의 영적인 수치와 궁핍과 허무로 얼룩져 있었던 우리를 채우시고 깨끗게 하시고 모든 수치를 가려주셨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셨고, 저주에서 축복으로 옮겨주셨고, 죄악에서 의로움으로 바꾸어 주셨고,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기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 안에 끊어졌던 이 잔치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는 놀라운 생수가 우리 인생 가운데, 평강이 넘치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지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만약에 지금 우리 안에 신앙생활 중에 아무런 변화도 없고 감격도 없고 기쁨도 없고 여전히 형식적이고 껍데기뿐인 종교생활만 계속 지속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는 지금 나의 중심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매주 교회는 나오지만 여전히 내 인생은 파장난 잔치와 같고 여전히 내 인생이 파산해버린 것 같은 그런 마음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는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여전히 세상에서 말하는 그 거짓 질서, 그러한 것들을 붙들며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세상에서 말하는 옛 질서 속에 내가 지금 매여 있는 것은 아닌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혹 예전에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참 기뻤지만, 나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지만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식어버린 상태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속의 은혜를 속히 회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회복해야 됩니까? 보혈의 능력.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정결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 표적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인지, 그리고 우리 역시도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는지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절망적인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영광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 사람을 살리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하고 앉은 자를 일으키시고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놀라운 영광으로 영광을 받으, 기적으로 영광을 받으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그 기적을 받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 박아버렸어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때는 십자가 위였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분의 피, 또한 그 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우리, 옛 질서를 완전히 새롭게 바꾸어 놓으신 그 십자가의 새 질서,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낸 하나님의 때였고 하나님의 방식이었다는 거죠. 이것이 갈릴리 가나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첫 표적의 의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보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영광이에요. 영광. 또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파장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죄악을 완전히 깨끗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아기까지 차고 넘치는 풍성한 포도주처럼 우리의 인생을 풍성하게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 손 씻는 물이 가장 맛있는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우리 인생을 살맛나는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신 그 예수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믿어야 될 단 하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가 이제는 다시 한번 옛 질서를 완전히 끝내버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이 새 질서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을 회복되어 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